씨제이 올리브영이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전국 오프라인 매장에서 방한 외국인 누적 구매 금액이 일조 원에 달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대비 약 스물여섯 배 성장한 수치로 외국인 매출 비중은 처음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올리브영이 한국 여행 필수 코스로 자리 잡으며 K-뷰티를 찾는 외국인 발길이 늘어난 결과입니다. 글로벌 텍스프리 집계에 따르면 국내 화장품 결제 건수 팔십팔 퍼센트가 올리브영에서 발생하며 외국인 열 명 중 아홉 명이 올리브영을 찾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외국인 방문자는 두 곳 이상의 매장을 이용하며 다양한 상품과 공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특히 비수도권 지역 구매 건수는 수도권을 크게 상회하며 제주, 광주, 부산, 강원 등 전국으로 외국인 쇼핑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. 올리브영 관계자는 K-뷰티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한국을 다시 찾는 이유이자 국내 인바운드 관광의 핵심 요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